우리 시간으로 7월 7일 빌보드 차트는 공식 트위터를 통해 How You Like That이 2020년 7월 11일자 빌보드 핫100 차트 33위에 이름을 올릴 것이라고 공지하고, 블랙핑크는 이로써 이번 33위로 통산 두 번째 빌보드 핫100 차트 톱 42 진입이라는 성과를 냈으며 핫100 차트 2는 통산 다섯 번째라고 밝혔는데요. 앞서 블랙핑크는 레이디 가가와 협업한 Sour Candy로 빌보드 핫100 차트 33위에 이름을 올리며 역대 K-팝 걸그룹 핫100 차트 최고 순위를 경신한 바 있는데, 본인들이 세운 K-팝 걸그룹 최고 기록과 타이 기록을 이뤘습니다. How You Like That은 발매 직후 국내 주요 음원 사이트 1위는 물론 아이튠즈에서 64개국 1위를 달성했고, 스포티파이 글로벌 톱 50 차트 2위, 영국 오피셜 싱글 차트 20위 첫 진입 등의 기록을 세우며 최고의 글로벌 걸그룹의 존재감을 과시하고 있는데요. How You Like That 뮤직비디오는 유튜브 공개 첫날 8630만 뷰를 기록하며 공개 24시간 내 유튜브 동영상 최다 조회수 등 5개 부문 기네스 월드 레코드에 등극하는 쾌거를 이루었고, 32시간 만에 1억 뷰, 7일 만에 2억 뷰를 돌파하며 억대 뷰 세계 최단 신기록을 다시 세웠습니다. 또 How You Like That은 카니에 웨스트와 트래비스 스콧이 함께 부른 Wash Us in the Blood에 이어 주간 빌보드 차트 Top Selling Song 2위에 올랐고, 붐바야, 불장난, 마지막처럼, Voodoo Voodoo, Kill This Love에 이어 World Digital Song Sales 차트 통산 여섯 번째 1위에 진입하는 쾌거도 이룩했습니다. 또한 이번 How You Like That 뮤직비디오의 컴백 무대에서 블랙핑크 멤버들이 입은 한복이 세계 팬들의 찬사를 받으며 최대 이슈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지난달 6월 26일 온라인으로 진행된 미국 NBC The Tonight Show Starring Jimmy Fallon에서 전통 문양이 새겨진 저고리와 한복 치마 등을 입고 등장해 화제가 되면서 해외 팬들을 중심으로 한복이라는 단어가 인터넷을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인터넷 검색 추이를 보여주는 구글 트렌드의 한복 키워드 검색량에서도 지난달 말 기준으로 최근 1년간 가장 높은 수치를 기록했고, 해외 한 판매 사이트는 개설 후 일주일 만에 방문자 수 2만 명을 넘기며 미국과 유럽, 동남아 국가 팬들의 구매가 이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번 블랙핑크 의상을 제작한 디자이너는 조선시대 궁중보자기 문양을 재해석해 한복에 새기는 등 지금까지 과거 유물이 전해져 내려온다면 어떤 모습일지 상상하며 만들기도 했다고 소감을 밝혔고, 노리개를 견장으로 착용하거나 상의를 크롭탑처럼 변형하는 등 전통적인 한복을 색다르게 변형시켜 멤버들이 격렬한 안무를 소화할 수 있도록 스타일링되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의 한복은 우아하고 고풍스럽다는 매력만을 지녔지만 발랄과 귀여움, 파격 등 시대의 상황에 맞는 다양한 매력을 담은 한복도 천년이 넘게 수많은 변화를 거쳐온 우리 옷이라는 점을 인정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블랙핑크의 한복 의상에 대해 해외 네티즌들은 한복이 이렇게 아름다운 줄 몰랐어. 전통적인 한복을 현대적인 스타일로 바꾼 것도 좋아. 모든 멤버의 한복이 아름다워. 내가 지금까지 본 것 중 가장 멋진 현대의 전통 의상이야. 블랙핑크와 방탄소년단을 통해 한국의 아름다운 한복에 대해 알게 되어 기뻐. 일본의 기모노와는 비교도 안 되는 아름다움을 가졌어. 앞으로 한복을 사랑하게 될 것 같아. 등의 반응을 보였고 실제로도 구매 문의가 쇄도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동안 서양에서는 이런 동양풍의 옷을 보면 일본의 기모노라는 인식이 먼저 들었었는데 이번을 계기로 한복에 대한 인식을 더 심어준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한편 한복에 대한 해외 팬들의 찬사가 달갑지 않은 나라가 있었으니 바로 일본입니다. 일본 팬들은 블랙핑크가 입고 나온 한복에 대해 노골적으로 적대감을 표출하고 있는데요. 한복이 저렇게 화려할 리 없어. 모두 거짓이야. 한복은 원래 자수도 없고 염색 기술도 떨어져 라며 비난을 퍼부었고 심지어 한복은 원시적으로 가슴을 노출했던 게 표준이야. 한국인은 거짓말을 일삼는 민족이야 라며 얼토당토 않은 소리를 지껄이며 관련 사진까지 올려가며 비난의 수준을 높였는데요. 그저 어이없는 웃음밖에 나오지 않네요. 부러우면 부럽다고 솔직하게 얘기하고 인정할 건 인정하는 일본의 높은 의식 수준을 기대하는 건 어리석은 일인가 봅니다. 지금까지 HELLO ISSUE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